백삼십팔 번은 연립부등식이 있네요. 먼저 연립부등식 일 번과 이 번으로 나눠서 부등식을 풀어보면 일 번은 다음과 같이 나오고 이 번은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두 부등식을 수직선에 한번 표현을 해보면 일 번 부등식은 당연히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지금 일 번 부등식이 어디에 있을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부등식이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일을 끼고 생기는 경우고요. 이때는 공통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. 두 번째 경우는 삼을 끼고 공통 부분이 이 부분이 되는 경우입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일 번의 경우를 먼저 봤을 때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세 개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 가능하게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어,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이 미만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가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어야 되기 때문에 k 플러스 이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등호는 이만 포함하게 되겠죠. 만약에 일을 포함하게 되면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이 되면서 가능한 정수가 마이너스 일과 영만 가능하게 될 테니까요. 그래서 일은 등호를 포함하지 않습니다. 이때 나오는 k의 부호는, k의 부등식 해는 마이너스 일 이상 마이너스 일 초과 영 이하겠네요. 두 번째 경우를 봐보면 이때는 해가 삼 이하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초과입니다. 그러면 가능한 정수가 삼, 이, 일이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가 일보단 작고 영보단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럼 이때 k의 범위는 이 이하 일 초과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범위를 합하게 되면 양수 k의 최대값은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백삼십팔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